수많은 떡 중에서 인조도 반했다는 인절미를 먹어봤는데요.
너무 쫀득쫀득하고 계속해서 손이 가는 그런 맛이.
백제의 고도이자 세계문화유산을 품은 역사의 도시죠. 충남 공주로 향합니다. 고요하면서도 아늑한 공주에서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요? 여러분, 오늘은 이 역사의 도시 공주에서 오랜 시간 동안 생활 중심지가 되어주었던 공주 산성시장에 가보려고 하는데요. 시장이라고 하면 이 볼거리, 즐길거리, 먹을거리 엄청 많잖아요. 여러분, 저랑 같이 산성시장으로 구경 가보실래요? 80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공주의 대표 전통시장 공주 산성시장인데요. 지난 2015년 백제 역사 유적지구가 세계유산에 등재되면서 침체된 전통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 상인들이 힘을 합쳤답니다.
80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산성시장은 규모가 중부권에서는 아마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해요. 점포가 500개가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건도 다른 시장에 비해서 다양하게 갖춰져 있고요. 또 상인분들의 어떤 의식이 높아져서 고객을 응대하는 데 있어서 저렴한 가격 또는 친절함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시장 구경에 나서볼까요? 알록달록한 천들이 눈길을 사로잡는 한 주단 가게를 찾았습니다. 알록달록한 옷감이며 이불이며 너무 예뻐서 들어왔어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여기서 주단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한 27년 된 것 같으네요. 25년 전 막 이때는 환갑잔치들을 많이 해가지고 한 사람이 들어오면, 한 가족이 들어오면 보통 최하 10벌에서 20벌씩은 맞춰 입었어요.
세월의 풍파에도 꿋꿋이 자리를 지켜온 하정옥 사장님. 이제는 충청권 대표 주단거리의 터줏대감으로 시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예쁜데 근데 사장님, 요즘은 한복거리나 이렇게 한복과 관련해서 이 시장을 살리기 위해서 많은 상인분들이 힘을 합쳐 노력한다고 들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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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장님 앞으로의 좀 바라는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옛날 같이 이렇게 좀 한복 좀 많이 입고 이렇게 우리 전통시장을 좀 많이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단 가게를 나와 시장에 퍼지는 고소한 냄새 따라서 발길을 옮겼는데요. 아, 역시 시장에 왔으면 떡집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 와, 너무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맛있어 보이길래 들어왔는데 이 떡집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 20년 가까이 됐죠.
그전에는 어머니가 이렇게 하시다가요. 제가 이제 셋째 아들인데 물려받게 됐죠.
아, 제가 듣기로는 이 공주 산성시장이 이제 떡 바람이 불었다, 떡 전성시대다 이런 소식을 들었거든요.
예. 아, 예. 뭐 인절미 유래도 여기서 시작됐고요. 조선시대 때 인조 임금께서 이쪽으로 이제 피난을 오셨잖아요. 공산성에 오셔갖고 그 쌍수정이라는 데서 각지에서 이렇게 진상을 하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laughs> 임시성을 가진 사람이 진상에서 그런 인절미 유래가 있죠.
맛이 어떻다고 평가하시던가요?
아, 절미다. 아, 그래서 인절미가 된 거예요.
십수년 동안 오롯이 물려받은 어머님 솜씨에 정성을 더해 탄생한 떡들. 수많은 떡 중에서 인조도 반했다는 인절미를 먹어봤는데요.
너무 쫀득쫀득하고 계속해서 손이 가는 그런 맛이에요.
인절미 콩가루는 조금 목이 맥힐 수가 있어요.
네.
예.
네, 물 한 잔 먹고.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인생에 이 떡이란?
전부는 아닌데 거의 한 50%는 차지한다고 보여야죠.
나머지 반쪽은
한쪽은 그냥 더불어 사는 삶, 둥글둥글하게 그렇게 사는 게 제 바람입니다.
많이 파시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공주의 멋을 산성시장에서 만나봤다면 이번엔 공주의 맛을 찾아 중동 먹자골목으로 향합니다.
외부에서 오시는 분들한테 좀 통일화된 그 먹자 1길, 먹자 2길, 먹자 3길 이렇게 어느 집에 들어가도 진짜 뭐 실망하지 않고 맛있는 집들이 많습니다. 다 역사가 오래된 집들이고.
근데 먹자골목에 왔으니까 제가 맛있는 걸 좀 먹고 가고 싶은데 어떻게 어딜 가면 좋을까요?
예. 예. 칼국수 골목에 한번 가서 아무 집이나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실망하지 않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상인 회장님의 강력 추천 오늘의 메뉴는 공주의 소울푸드, 뜨끈한 국물이 일품인 칼국수입니다.
와,
이렇게 그릇에 200원, 800원, 1,500원. 오래돼 보이는 집 같은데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제가 장사한 지는요, 28년 됐어요.
푸짐한 인심과 저렴한 가격으로 허기진 배를 든든하게 채워준 굴 칼국수. 오랜 시간 한결같은 맛을 유지하는 먹자골목의 대표 맛집입니다. 아, 빨리 국물 맛을 좀 보고 싶어요. 아, 와, 국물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진하고 깊고 깔끔하고 맛있어요. 칼국수에 단짝 겉절이를 한 점 얹어서 호로록! 야들야들한 식감이 일품인 수육도 빼놓을 수가 없죠.
요 수육이 보기에는 좀 무심하게 그릇에 담겨져 있는데 입에 넣으면 고소한 비계 맛이랑 살코기가 너무 맛있고, 야, 야들야들한 게 너무 맛있네요.
매일 정성 들여 삶는 수육과 통영굴을 사용해 더 시원하고 깊은 맛을 내는 굴칼국수까지 세월이 지나도 변함없는 맛과 저렴한 가격으로 시장을 찾는 사람들에게 추억과 향수를 선물합니다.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곳이 시장 말고 더 있냐고요.
자, 이렇게 배불리 먹었으니까 또 신나게 시장 구경 떠나봐야겠죠? 최근 공주 산성시장 옆 제민천 주변에서는 젊은 사장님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그대여, 나도 그럴 수 있고 당신도 그럴 수 있다. 그러니 부디 용기 내보자.
저를 이끄는데요, 이 공간 안으로.
입구부터 지친 마음을 달래주는 자그마한 독립서점. 용기를 주는 에세이부터 시집의 소설까지 서점 곳곳에 자리한 각양각색의 책들이 손짓합니다.
좀 힐링이 되는 공간이랄까요? 그게 여기의 매력인 것 같아요.
책들을 이제 좋아하는 것들을 구경을 하시면서 잠시라도 마음이 이제 쉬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서점 한켠에 자리 잡고 잠시나마 이 시집의 마음을 기대봤는데요.
공주 원도심에 특별히 문을 연 계기가 있나요?
그래서 마을 분위기 자체도 조용하고 소담하고 고즈넉하고 그런 분위기가 이런 곳에 책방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생각했던 그런 거와 딱 이제 맞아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원도심에다 차리게 됐어요.
공주의 소박한 아름다움을 만날 수 있는 곳, 원도심을 살리는 또 다른 숨은 영웅을 찾았습니다.
어? 저 건물 정말 예쁘지 않아요? 분위기가 굉장히 색다른데 한번 저기 가볼까요? 어? 우리 집은 목욕탕? 이게 뭐지? 아, 여기가 원래 이 공중 목욕탕이었나 봐요.
네, 여기 오래 사신 어르신들이 말씀하시기에 여기가 그 공중목욕탕 자리였고 이쪽 주변이 굉장히 번성한 곳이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시인 황정현 씨가 운영하는 이곳에선 향긋한 전통차와 함께 고즈넉한 한옥의 미를 즐길 수 있는데요. 한옥의 미를 느낄 수 있는 서까래 아래서 제민천을 바라보며 마시는 차 한 잔에 지쳤던 몸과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공주에 여행을 오게 되었을 때 우연히 이곳 그 원도심의 풍경을 보게 됐어요. 뭔가 낡고 오래돼 보이긴 하지만 따뜻하고 정감 어린 그런 곳. 그래서 아, 이곳에서 내가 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또 한옥 카페를 하면 잘 어울리겠구나 이런 생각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잠시라도 머무는 사람들에게 공주의 매력을 알려주고 싶었다는 황정현 씨.
어르신들은 옛 향수에 젖으실 수 있고, 그리고 젊은 분들은 이곳의 어떤 고즈넉한 분위기를 즐기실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 다들 함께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소란한 도심을 떠나 고즈넉한 공주의 멋과 맛을 만나본 하루. 낮과 밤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공주에서 소담한 추억 만들어 보세요.